샤워도 했고 냠냠이도 먹었고 누나 방에 가가지고 함께 할래요?
안녕, 안녕.
아, 네. 지저분해. <laughs>
반가워. 아이고 이뻐. 아, 괜찮아요.
얘가 우리 쉼터 보스 넘버원 서열 1위고, 예.
누가? 샴.
근데 얘는 양아치 서열 1위고, <laughs> 진정한 우리 쉼터장이에요.
<laughs> 안녕.
얘가 원조 1위.
아, 진짜 역시.
예, 동어. 원래 얘 때문에 우리 쉼터가 생긴 거예요.
역시 맨 위에 있는구나. 누가 보스 아니랄까봐.
얘가 친화적인데 문제는 탈출난이에요.
<laughs> 귀여워. 아, 탈출해요?
그래갖고, 예, 그래갖고 2층에서도 뛰어내려가서 그래요.
헐.
다 그네요.
안녕. 안녕.
네, 너 마음에 들어? <laughs>
<laughs> 공기 팡팡. 어머, 어머. 오구, 오구 이뻐.
아, 맞네.
오. <laughs> 되게 자연스럽다, 너. <laughs>
<laughs> 얘도 작아요. 얘 한 10개월 됐어요.
아, 진짜요? 완전 새끼네요.
예. 애기 때 하죠.
왜 저래, 왜 저래, 왜 저래. 어, 무서워, 무서워.
아, 쟤 쫄보예요, 쫄보.
아, <laughs> 어떡해.
얘 형제들은 다 컸는데 얘만, 예, 8마리예요.
진짜 조그맣다. 애기네, 애기. 어, 뭐야? <laughs> 얘 뭐야? 난 깜짝이야.
<laughs> 얘네들 이제 온 지가 한 4개월? 전에 그 어디지?
어.
도그마루라는 데 있다가, 예, 여기 왔는데 지금 구조자 너무 만족스러워요.
아, 네, 알아요. 어, 깜짝이야. 만족스러워할 만하고.
여기가 이제 자기 영역이에요. <laughs> 케이지를.
아, 그래요?
예, 왔다 갔다 하면서. 아따!
<laughs> 야! 야! 너 많이 먹었구나? <laughs>
최고.
어떡해. 글글, 골골대네.
아이고, 가시나야, 진짜.
<laughs> 오구, 나도 좋아, 나도 좋아. 오구, 오구, 머리 꽁 할 거야.
얘 왜 이러고 있는 거야? <laughs> 너 왜 머리 박고 있니? <laughs> 어구, 너도? 너도, 너도? 너도 이뻐해줘? 너도 이뻐. <laughs> 야, 너 닮은 애가 우리 집에서 기다리고 있어. <laughs> 어머. <laughs> 너 표정이 너무 귀엽다, 야. 응? <laughs> 나는 간다. 안녕. 누나 손에서 다른 야옹이 냄새나? 손 닦았는데도 냄새 나나 보네. <laughs> 어구, 신기해. 고양이 냄새가 너무 많이 나. 한두 마리가 아니야, 그지? <laughs> 두 발 왜, <laughs> 앞발은 왜 들어? <laughs> 어구, 어구. <laughs> 어, 아빠다! 아빠다! 아빠다!
깜짝이야.
<laughs> 야옹이 일로 와. <laughs> 왜? 아무것도 없어, 내 손에. 야옹이 일로 와. 왜? <laughs> 일로 와. 아구! 아구! 어구! 부볐어. 나한테 부볐어. <gasps> 나한테 부볐어. 아구! 정말 벗을 거야. 내 발가락 냄새. 이 자식이. <laughs> 뭐 왜? 어이구? 웬일이야? 너 냄새 묻힐 거야? 응?